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레드데드 리뎀션 투 저번 갭투스 브리치에 이어서 어, 델로보의 솔로몬의 아방궁 그 공략하는 영상을 어, 보여드릴까 합니다. 예. 자, 우선 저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저 멀리 보이실 거예요. 네, 저쪽에 솔로몬의 아방궁인데 어, 요 기찻길 따라 어, 좀 내려갈게요. 그리고 요 돌산 보이시죠? 요 돌산 뒤쪽에다가 음, 말을 좀 숨겨 놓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무기는 저번처럼 스프링필드 라이플, 익스프레스탄, 그리고 샷건, 예, 이렇게 준비해 줄게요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예, 자동 사격 설정을 해놓고 쓰고 있다는 거 예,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자, 게임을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 예. 자, 그리고 예, 지금 요 바위 보이시죠? 예, 요 바위에 숨었는데 하, 어, 정말 여기서 한동안 싸워줄 거예요. 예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저 앞에 이제 몇 명 보이시죠? 저렇게 경계 쓰고 있는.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예. 한동안 여기서 계속 숨어 주시면서 이렇게 한 놈 한 놈 해치워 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아, 맞았네. 잠깐 숨어줄 거예요. 이쪽으로. 자, 이렇게 좀 해치워주고 나면 약간 소강 상태가 되잖아요. 이럴 때 지도를 좀 확인할게요. 확인하면은 어, 저쪽에 한 명 더 있는데 스나이퍼로 볼까요? 저쪽에. 예. 자, 그리고 나서 이쪽에 이제 건물 안에 세 명 남은 거 보이시죠? 얘네들은 어, 자, 보여드릴게요. 요, 어, 지하문 보이세요? 예. 요 지하문 좀 주의하시고, 그리고 여기 바위 보이시죠? 자, 요 바위로 좀 이동할게요. 자, 좀 경계를 하고, 예, 저 지하로 저 바위 쪽으로, 예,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 숨겠습니다. 음, 여기서도 잘 안 보이네요. 쟤네들이 한동안 여기 저기에서 안 나오거든요. 어, 그게 좀 많이 답답해요. 어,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특히 요 문에서, 요 지하 문에서 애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. 갑자기 확 하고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주의해 주시고, 자, 여기서도 잘 안 보이고 사격을 하기 힘들다. 그다음 저 가운데 또 바위가 하나 또 있거든요. 자, 저쪽으로 이동할게요. 네, 요 바위, 바위 뒤로 이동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애들 보이시죠? 예, 해치워줬고요. 저기 말 타고 이제, 자, 저 지하에서 한 명 나왔어요. 자, 이제부터는 샷건으로 바꿔주세요. 이제 애들이 이쪽으로 막 튀어올 거예요. 이제부터는, 예, 이쪽으로 한 명씩 올 겁니다. 보이시죠? 아이고, 맞춰야 되는데. 샷건이라 한 번에 안 죽네요, 멀리서는. 이제 두 명 남은 것 같네요. 저렇게 멀리 있는 다시 스프링필드 라이플로. 자, 저기 한 명 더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지하에서. 저 지하에 애들 조심해 주세요. 이제 두 명 나왔으니까 다 해치워줬고요. 예. 자, 이렇게 해서, 예, 해치워줬습니다. 다들. 음, 예. 자, 이제 털어줘야겠죠. 어, 예.
자, 저도 여기 공략하는 법을 한 세네 번밖에 못했기 때문에, 어, 이보다 더 좋은 공략법이 있을 수는 있는데, 음, 어, 잠깐만요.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가? 확실히 주의해야 할 건요. 어, 요, 요, 지, 요 지하문 보이시죠? 예, 지하문 다, 요 지하문에 있는 애들, 요, 여기서, 어, 두 명에서 세 명 내지가 예고 없이, 어, 튀어나와요. 어, 얘들 타이밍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. 아직은 제가. 예, 그래서 얘들을 좀 많이 주시하고 있어요. 아직도. 예, 계속 털고 있고요. 여기도 이제 좀, 어, 워낙 넓은 곳이니까, 예, 스프링필드 라이플을 쓰는 게 저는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예, 뭐 스프링필드가, 어, 확실히 뭐랄까, 어, 연사나, 어, 그 연사력이나, 음, 그 뭐죠? 재장전 같은 거에선 굉장히 느리, 느리긴 해도, 어, 정말 이, 어, 역시 한방 위력은 정말 한방 위력하고 사거리만큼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제 먼지가 좀 걷혔네요. 아, 정신없네요. 제가 뭘 안 뒤진 애들이 더 있나? 야, 얘는 어떻게 볼게요. 좀 확인하겠습니다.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얘 뒤졌고, 얘도 뒤졌고, 안 뒤진 애가 또 있나? 아, 여기, 와, 물속에도 이렇게. 어.
<clears throat> 자, 대, 다 뒤진 것 같은데요. 음, 가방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참고로 저는 귀중품 가방 쓰고 있어요. 예. 뭐 동부는 아직 안 구했습니다. 동부 가방은 아직 안 구했어요. 예. 그리고 시계도, 오, 시계는 다 쳤네요. 네 개, 네 개, 여섯 개. 어, 음, 포트머서까지 공략하면은 얼추 다 찰 것 같네요. 예. 자, 그리고 요 지하 내려갈게요. 지하 내려가면은 여기, 여기 지폐가 또 있죠. 현금 챙겨주겠습니다. 오십 달러. 음. 아, 왜 이렇게 안, 어. 네. 이렇게 하면 오십, 오십 달러. 예. 이렇게 해서 백 달러 정도를 구할 수가 있네요. 예. 확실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어, 우선 여기서, 어, 저는 최대한 여기서 최대한 요 바위에 숨어서 최대한 여기서 애들 해치울 수 있을 만큼 해치우고, 어, 그 다음에 여기로 옮기는데, 어, 여기서도 애들 아까 보-, 보셨지만 여기가, 어, 가끔 여, 여기서도 애, 어, 저 건물 안에 있는 애들 해치울 수 있으면 해치울 수 있는데, 그 다음, 잘 못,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예. 예, 애들을 여기서 해치울 수가 없으면, 음, 다음 이쪽 아까 봤던 저 바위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, 그럴 때마다 여기 이 지하에 튀어나온 애들이 예고 없이 나와요. 갑자기 이동 중에 튀어나와서 막 공격할 수가 있어서, 어, 그게 좀 많이 위험합니다. 이쪽에 여기 있는 애들이. 예, 그런 점이 좀 있긴 있죠. 예.
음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, 어, 오늘, 예, 솔로몬의 아방궁, 어, 공략하는 영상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예, 뭐 어디까지나 뭐 가벼운 마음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